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윗이 말년에 지은 시로서 하나님의 은총을 노래하는 유명한 시입니다. 우리도 이 시편을 굉장히 좋아하고 고백하는 신앙입니다. 인간의 삶은 언제나 모든 면에서 부족함 투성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시인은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정말로 부족함이 없었을까요? 아닙니다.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야 했고 원수의 앞에서 서기도 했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전혀 부족함을 느끼지 않았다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다윗은 자기와 하나님의 관계를 목자와 양으로 비유하면서 부족함이 없으리로다고 고백을 합니다. 1절에. 그리고 2절에 가서는 나를 인도하시도다. 3절에 가서는 나를 소생시키신다. 4절에 가서는 나를 안위하게 하시는다. 5절에서는 나에게 모든 것이 넘치나이다. 현재 시각으로나 이 말씀은 가능하고 미래 시간으로도 이 말씀은 가능하다고 번역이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편 23편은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난 비록 지금은 부족하지만 결국은 부족함이 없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고백을 하는 거예요. 지금은 눕고 쉴 수 없을 정도로 고단하지만 뭡니까? 결국 눕고 쉴 수 있게 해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은 거예요. 지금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한가운데 지나고 있으나 지금은 아무런 해도 결국은 아무런 해도 받지 아니할 것이라는 것을 고백해요. 그리고 아무 해도 받지 아니하고 그 어떤 상에서도 벗어날 것이라는 것이에요. 지금 비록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가 수치를 당하고 있을지라도 지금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렵고 힘든 모든 상을 당하고 있을지라도 결국은 그 원수의 목전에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잔치상을 받게 되리라는 시인이 이 다윗이 믿음이 강하게 표현된 이 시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은 기르시는 목자라고, 우리를 기르시는 목자라고 비유를 들고 있어요. 이 말은 다윗은 원래 직업이 목동이었습니다. 그 목동이었을 때 양을 기르드는 그 심정을 아마 하나님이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그렇게 보살펴 주실 것이라는 확신, 그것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세상에 일을 많이 하면서 일터에서 일을 하지만은 그 일터에서 내게 주어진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내가 누군가에게 주어진 이 일을 편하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진다면은 하나님이 나를 어느 현장에 있을지라도 목자가 돼서 도와주실 것이다.
아멘.
고백이에요. 근데 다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서 나를 먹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마시게 하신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좋은 길로 인도하시라는 목자라고 또 고백을 합니다. 우리 시들어진 영혼, 죽어가는 심령을 소생시키신다. 그리하여서 진리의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실족하게 하시지 않는 목자라는 거예요. 우리를 언제나 하나님이 목자가 돼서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보호하시는 목자라는 것을 고백을 하고 있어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어딥니까? 다윗의 인생 삶에서는 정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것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충성하는 사울왕이 충성하고 있는데도 다윗을 시기해서 죽이려 했던 그 어려움, 사랑하는 아들이 패역해서 아버지를 몰아내려고 했을 때 그 일어났던 사건, 그래서 죽음을 맛보는 그 아들이 죽음을 맛보는 그 고통, 그것이 모두가 사망한 음침한 골짜기예요. 우리가 얼마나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을지라도 다윗처럼 삶을 살아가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그래도 각자에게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었단 말입니다. 어려운 상황이 또 있었고 문제가 있었을 때도 있었고, 그 속에서도 이 다윗이 고백한 처럼 보호해 주시고 지팡이와 막대기를 안해 주시는 목자라고 고백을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보호해 주시고 나를 괴롭히고 나에게 고통을 주는 자는 채찍으로 때리면서 나를 보호해 주셨다. 그걸 고백합니다. 자, 말씀과 축복과 하나님은 동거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축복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자, 원수의 목전에서 기름진 식탁을 준비해 주셨다. 풍성한 식탁을 베풀어 주셨다. 기름으로 머리에 발라주시는 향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축복의 잔이 넘치는 생활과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생활, 평화의 행복이 충만하고 넘치는 생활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입술로 어떤 고백을 하느냐, 입술로 어떤 거를 시인하느냐가는 우리 마음의 심령에서부터 우러나오기 때문에 그거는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입으로 시인한 대로 하나님이 된다고 했어요. 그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우리와 동거해 주신다는 거예요. 임마누엘로 계시 주시겠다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동거해 주십니까? 임마누엘 함께 하십니까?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평생도록 뒤따르고 여호와의 집에 영원토록 거하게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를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평생 뒤따라 여호와의 집에 거할 때까지 나를 보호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다는 그 약속이에요. 그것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래요. 우리도 다윗처럼 목자이신 여호와 한 분만으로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삶을 살 수 있어야 된다. 그랬을 때만이 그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는 거예요. 내가 흔들린다면, 인정하지 않는다면 나는 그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어떤 상황에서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이심을 확인할 수 있는가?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으면서 어떤 목자이심을 확인했느냐 이거예요. 자, 하나님은 그 목자이신 하나님은 우리들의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분이시다. 그분이 나의 목자이시다. 이사야 57장 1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보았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를 고쳐줄 것이라. 분명히 우리를 고쳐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인도하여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뭡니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그랬어요. 근데 고린도후서 5장 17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이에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영혼을 소생시켜 주신다는 그 약속 속에 살아가는 자들이다. 소생시켜 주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잠언 4장 11절 내가 지혜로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다 그랬어요. 그러기 때문에 정직한 인도하여서 너희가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도 실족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지혜를 가르치시고 그 길을 가는 자들에게는 곤고하지도 아니하게 하시고 달려갈 때 실족하지도 아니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사야 30장 21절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우리는 그럴 때 많지 않습니까? 우로나 좌로나 치우지 말라 그러는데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치우칠 때라도 하나님의 말소리가 귀에 들려 이르기를 그랬어요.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니라. 너희가 치우쳐 있을 때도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바른 길로 갈 것을 가르쳐 줄 때 너희는 그 길을 가라. 그 이야기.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신다. 시편 125편 2절 시편 기자가 고백합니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리리로다. 하나님은 지금부터 이 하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그 순간부터 영원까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누가복음 21장 18절 그러지 않습니까? 너희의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안전하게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다니엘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 가운데서 마귀 사단의 계기에 인해서 올무에 걸려 있습니다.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 사자굴에 넣겠다는 그 소리를 들었지만은 다니엘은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여전히 똑같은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그래서 그걸로 인하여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근데 다니엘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미 내가 사자굴에 들어가기 전에 천사를 보내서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하지 못하였다고 고백해요. 그것이 뭐입니까? 내가 하나님만 섬기는 그 모든 것이 모든 사람 앞에나 하나님 앞에 무죄라는 것을 선언해 줬다는 거예요. 명백히 나타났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으며 보호를 받는 모든 것들을 명백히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안전하게 보호해 주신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은 믿으셔야만 이 축복의 통로가 열립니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우리에게 다시 한번 교훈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동산은 푸른 초장은 은혜의 동산이다. 맑은 시냇가는 생명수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은혜의 동산에서 기름진 꿀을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얼마나 풍요롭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동산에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수를 마시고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에게 어떠한 목마름이 있습니까? 그 목마름이 있다든가 내가 기쁨의 찬송을 할 수 없었던 것은, 감사의 기도가 나오지 않았던 것은 우리는 목마름 속에 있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은 분명히 목마르지 아니한 생수를 마시게 한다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생명이 날마다 풍성해지는 은혜를 입어야 한다.
아멘.
이 은혜를 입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푸른 초장, 은혜 동산의 맑은 시내 물가에 우리가 그곳에 있어야 된다. 그 안에 있어야만 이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는 자는 부족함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말씀의 초장으로 인도해 주신다 그랬어요. 우리가 말씀을 줄 때 힘이 되는 말씀도 있지만 그 말씀이 우리의 좌표가 되어서 언제까지 붙들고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시고 나의 요새가 되시고 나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초청을 했어요. 그리고 생수의 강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굶주림이나 목마름이 없이 원수의 목전에서도 풍성한 식탁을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총의 잔, 축복의 잔, 평화의 잔, 기쁨의 잔이 넘치게 하여 주신다. 우리가 물을 마실 때 목이 갈증이 심할 때는 물 그릇이 적은 것이 아니라 큰 그릇에 물을 떠서 그걸 꿀꺽꿀꺽 마시지 않습니까? 다 마시고 나서 그 가름이 없어진 것을, 목마름이 없어진 것을 여러분들도 느껴요. 근데 그때 조금 물을 마시면 갈증이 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것을 느껴본 것처럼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은총과 축복과 평화와 기쁨의 잔이 넘치게 하여 주신다. 그 목마름이 다 해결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걸 믿는 자 안에서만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셨을 때 알게 되고 그 느낌으로 살아간다.
우리가 아픔이 있습니까? 힘든 일이 있습니까? 그것이 우리가 좌절할 수 없는 것은 성령님이 우리를 강할 때는 바르게, 약할 때는 강하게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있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부어주신다. 넘치게. 그잖아. 오늘 넘치게 원수의 목전에서 넘치게 하나이다. 이 세상 살아가는 나를 괴롭히고 나의 방패가 된 하나님을 믿지 않게 하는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럴 때도 이 고백을 해야 돼요. 하나님은 나에게 하나님 목전에서, 원수의 목전에서 풍성한 꼴을 먹이시 식탁을 베풀어 주셔 먹게 하신다. 언제나 잊지 마세요.
아멘.
은총의 잔, 축복의 잔, 평화의 잔, 기쁨의 잔을 넘치게 주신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목자를 하나님의 목자로 삼는 자에게 해주신다는 약속이에요.
아멘.
자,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자는 인도와 보호를 받습니다. 어떻게 보호를 받습니까? 하나님이 선한 길로, 의의 길로, 진리의 길로, 승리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망의 골짜기에서도 우리를 눈동자같이 보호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자는 평생도록 선과 인자가 뒤따르고 하나님 나라에 영원토록 사는 복을 받게 하여 주신다 그랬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지금도 여러분을 푸른 초장 맑은 시내 물가로 인도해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함에 부족함이 없는 은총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받는 자요, 영원토록 받고 살아가는 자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받으시는 것이 언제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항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주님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네. 주님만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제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겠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 우리의 싸움을 싸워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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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